총재님 못하시는 게 뭡니까?
못하는 게 없다는 게 못하는 거예요.
궁금한 것이 있어 질문드립니다. 데카르트는 나는 생각한다, 고로 존재한다 라는 명언을 남겼습니다. 이것은 나란 무엇인가에 대해 곰곰이 생각하다 보니 머리카락도 손톱도 모든 몸의 세포는 일정 기간이 지나면 결국 죽고 다시 태어나는데 나란 무엇인가를 생각하는 이 존재만이 진정한 나라고 판단하여 나는 생각한다, 고로 존재한다 라는 명언을 남긴 것으로 유명합니다. 그런데 생각조차도 뇌 속의 화학물질에 의한 것이고 파동파장의 일종일 텐데 과연 진짜 나란 무엇인가요? 지구에 나는 아바타고 이 생각을 조종하는 상위 차원의 상위자아가 혹시 존재하는 건지요?
그러면은 천지 만물은, 그래서 우리는 이 시를, 이, 이 석가모니는 여기다가 뭘 넣냐면은 개유불성이라고 그러죠. 맞아, 맞아. 천지 만물은 모든 그 속에 부처의 성품이 들어있다. 여기에도 들어있다. 이 말이야. 이게 틀린 말이야. 여기는 뭐가 들어가야 되냐? 내가 얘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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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화할 수 있지요. 네. 얘들이 전 세계 말 다 알아듣죠? 네. 얘들이 다 알아듣지? 근데 내가 능력을 넣기 전에 그렇게 되나? 안 되죠. 네. 아무리 바보가 와도 대화할 수 있게 해주지. 네. 말하자면 이 자체가 신의 몸통이야. 네. 이 벽이, 나무가 신의 몸통이야. 또 집에서 부부싸움 하면은 벽이, 천장이 신의 몸통이야. 숟가락, 물컵이 다 듣고 있어. 여러분들은 몰랐지. 내가 그걸 증명해 준 사람이야. 데카르트가 이걸 증명할 수 있나? 불가능한 소리야. 나는 이걸 실상으로 여러분한테 보여줘. 여러분들은 말이야, 떼아모르가 뭔지 떼오디가 뭔지 몰라도 딱 해보면 나와 안 나와? 대화가 돼. 말 안 해도 그냥 마음속으로 해도 대화 되죠? 뭐 실험 안 해도 되겠지? 시간이 없으니까. 천지의 모든 만물이라는 건 빠진 게 있나? 다 들어갔죠? 다 있다. 뭐가? 신의 성품이 들어있다. 신성이 들어있어. 그래서 이 자를 이렇게 바꿔도 돼.
허성이 들어있다. 무슨 말인지 이해가죠? 그런데 불성이란 말은 틀린 거야. 부처라는 말을 신이라는 말을 그들은 그렇게 쓴 거야. 어, 신성이 들어있다 이 말이야. 알았죠? 또 요걸 다르게 만들면 영성이 들어있다 이렇게 할 수 있어. 맞아 맞아. 이, 이 자체를 증명하는 자가 이십일 세기 한반도에 나타난 거야. 실제로 이 하늘궁이라는 세계 최고의 명당에 틀을 잡고 나타났어. 알겠죠? 음. 자, 나라는 것은 어, 없는 것이 아니고 무아를, 무아라는 것은 나의 실제 내 영혼을 기르기 위해서는 무아의 상태로 가는 것이 내 영혼이 성장하는 데 도움이 된다고 해서 무아 사상이 있는 거야. 알겠죠? 그냥 나를 죽이는 거지. 그러나 하루에 몇 번 죽이 되냐? 한 백 번 정도 죽어야 돼. 알겠죠? 옆 사람이 치고 들어오면 죽어줘야 돼. 아, 저 사람이 지금 애가 유치원에서 기다리나 보다. 저 사람이 맞벌이 하는 여잔가 보다. 아니면 저 여자는 혼자 있나 보다. 아, 나는 집에 가면 마누라가 밥 해놓고 따끈따끈한 밥을 기다리고 있는 그런 사람 별로 있을까? 요새는 남자들도 집에 가서 지가 밥해 먹어야 돼. 혼자 있는 사람 많아, 그죠? 옛날에 남자들은 퇴근하면은 부인이 밥 해놓고 기다렸어. 그거는 참 옛날이야. 좋은 시절이 있었어, 그죠? 요새는 집에 가면 지가 밥해 먹어야 돼. 마누라 늦게 왔으면 지가 밥해야 돼. 그죠? 먼저 온 사람이 밥해야 돼. 이거 피곤한 거야. 그냥 신경이 곤두서 있어. 많은 사람들이. 누구 약 올리면 되나 안 되나? 마음을 항상 남 생각을 해줘야 돼요. 전부 머리까지 올라가 있는 사람들이 돌아다녀. 그거 다 찔러봐. 옆구리 칼이 들어와. 알았죠? 아, 위에서 소음 난다고 갔다가 두 남자가 칼 부리면서 하나 죽었잖아. 맞아, 맞아. 아, 아무것도 아닌데 이 사람들이 머리 끝까지 약이 올라가 있는 거야. 에라 빚쟁이들한테 죽어나 이 새끼하고 싸우다 죽어나 이러면서 막 나가버려. 이왕에 죽는 거 죽자 이마. 이런 사람이 많단 말이야 지금. 착각하지 말아요. 사람들이 가만히 있는 것 같아도 약이 엄청나게 올라 있어. 이거를 폭발을 해야 되는데 그렇다고 어떤 사람한테 폭발하노? 가만히 있다가 누가 건드리면 폭발이 되는. 이제 알겠죠? 사람들이 가만히 있으니까 뭐 고민이 없는 줄 알아요? 다 죽을 만큼 여기까지 차 있어 지금. 건드리면 폭발이야. 맞아, 맞아요. 그러니까 사람을 절대로 무시하면 안 돼. 알았죠? 아, 저 사람은 유치원에 애를 데리러 저 남자는 빨리 퇴근해야 되는구나. 저 사람이 새치기 하는구나. 모든 걸 이해해 주라 이 말이야.
그렇다고 질서가 없어지는 건 아니에요. 꼭 먼저 가야 되는 사람은 새치기해서 가라 이거야. 무슨 도리가 없잖아. 애 잊어버리는 것보다 낫잖아. 어쩔 도리가 없어요. 이런 사회를 만들어 놨어. 정말 부인은 집에서 밥을 따뜻하게 해가지고 남편 올 때 기다리고, 이건 참 좋은 시절이었어. 맞죠? 이거 다 사라졌어요. 이래서 사람들이 직장 가야지, 집에 가서 밥에 먹고 자고, 내일 출근하려면 집에 몇 시까지 가야 되지, 거기 가서 밥하려면 또 한두 시간 잡아먹잖아. 그러니까 그냥 인스턴트로 적당히 해먹고 병신 되는 거야, 병신. 알겠죠? 그러니까 집에 뭐 집 가는데도 한 시간 걸려. 그래 안 그래? 길바닥에 왔다 갔다 세 시간 걸려. 이러니 이거 살 길이 없는 거야. 집에 가서 언제 집에 가지고 밥 해가지고 애들 먹이고 지 먹고 또 설거지하고 잠자고 아침에 또 밥해 먹고 출근, 애들 학교 보내고. 이야, 이거는 초인들이 하는 일이야. 맞아, 맞아요. 이 적은 월급에 여러분들은 초인 생활을 해야 버티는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들이 피곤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이야. 알았죠? 그거를 면밀히 겪어내니까 다 알겠죠? 어마어마한 육이오 전란 때 태어나서 어마어마한 고생을 하고 살았는데 지금 같은 위기가 없어. 천지만물은 개유신성이라. 아까 그의 질문한 거에 답이야. 모든 것은 다 신의 분신입니다.